저는 이거는 법원의 자업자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파기자판했어야 됩니다. 왜? 대법원은 유죄 1심은 징역 1년의 집행유예, 허위 사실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유죄를 받은 이재명 후보가 2심에서 무죄를 받으니까 국민들께서 너무나 혼란스럽기 때문에 이것을 정리하기 위해서 전원합의체 판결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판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법원조직법 제7조에 보면 전원합의체 판결이 우선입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맞죠?
예.
법원의 심리 절차에 관한 내규에 보면은 신속한 심리를 필요로 할 경우에는 10일이라는 합의기일 지정, 전원합의체 기일 지정의 원칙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법원 조직법 그리고 전원합의체의 심리 절차에 관한 내규를 다 지켜서 이번에 판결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판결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자, 국민들께서 이렇게 혼란스러우면 파기자판이라는 것이 법률적으로 전혀 불가능하지 않은데 파기자판을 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이 혼란을 지금 초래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분명히 민주당이 5월 1일 지금 뭐 2일 만에 재판했다고 하는데요. 이 대법원 사건 진행 상황을 보니까 35일 걸렸습니다. 사건 기록이 접수되어 갖고 대법원 판결 선고일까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게 뭐 이틀 만에 뚝딱 재판한 거 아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2일 여기에 대해서도 대법원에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라. 중지와 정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헌법 84조를 이유로 해서 지금 기일을 다 모두 추정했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헌법 84조 법제처 해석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형사상 새로운 기소를 말한다고 되어 있고, 저희가 아무리 헌법을 배웠던 기억을 더듬어 보아도 저는 그것이 다수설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헌법 68조 2항을 보아도 대통령 재선거 규정이라는 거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예.
대통령 재선거 규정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대통령이 거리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선고로 자격을 상실했을 때 재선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거리를 풀어준 것이 당선자의 경우에 판결로 인해서 자격이 상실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선자는 위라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거리를 풀어서 한 거면 결국 대통령도 당연히 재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거 추정해놨는데요. 즉각 재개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추정은 그 담당 판사들이 그렇게 결정했는지 모르지만 언제든지 다른 판사가 그 사건을 맡을 경우에도 다시 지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헌법 84조에 대한 판단도 저는 68조 2항하고 다시 읽어보면 다시 판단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법원이 헌법과 법의 원칙에 따라서 하지 않고 대통령이란 이유로 재판을 중단하기 때문에 이런 모욕을 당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법원도 헌법 84조, 헌법 68조 2항 다시 읽어보시길 것을 촉구합니다.